걸어갈래?
난 걸어가도 돼.
그럼 걸어가자. 소화도 할 겸 걸어가서 거기 앉아있다가.
올 때 버스 타고 <laughs> 오면 안 돼? 아버님을 글로 오시라 그래.
시아버님 찬스? 어디로 가? 일로 가야 돼.
<laughs> 지금 일로 가는 걸로 <laughs> 착각했어.
길 1도 모르잖아.
알아. 근데 지금 반대로 생각한 거야.
아니, 비 와가지고 걸어가는 건 에바 아니겠냐? 그치?
이 정도면 많이 안 오지 않는 거 아니냐?
거기도 걸을 데 있는데 굳이 뭐 거기까지 걸어간다고.
아, 그래. 나는 뭐 오빠 생각해서 그냥 한 거지. 나 차 타고 가면 편해.
아, 차 타고 가자. 네, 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입니다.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하준 엄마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와이프하고 원래는 이제 점심 먹고 그냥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제가 이제 동생들이 저를 만나러 잠깐 왔었는데 요 근방에 있는 카페에 왔었거든요. 근데 요 캠핑장처럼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카페 안에 테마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같이 가보자고 해서 이제 오늘 점심 먹고 잠깐 나와서 앉아 있다가 영상을 좀 켜게 됐어요. 와이파이로 카메라와 핸드폰을 연동하면 촬영하는 장면을 저희가 직접 볼 수 있거든요.
아, 이걸 하면 이게 끊겨?
이렇게 세워놓으라고?
보이게.
아, 저길 봐야지, 카메라 봐야지.
<laughs>
오늘은 이제 와이프하고 오랜만에 또 진솔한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의 특성상 와이프하고 이제 반말로 좀 <laughs> 대화를 하는 걸로 하겠으니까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1년 동안 이제 투병을 했잖아.
응.
당신은 1년 동안 솔직하게 어떤 생각이 좀 들었어?
일단 뭐 죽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 그냥 오빠는 힘들겠지만 항암을 하는 본인은 힘들겠지만 그냥 이 정도만이라도 그냥 쭉.
아, 유지됐으면 좋겠다? 아, 더 좋아지는 것을 바라는 것보다는 안 좋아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유지되는 게 좋다. 나도 그 얘기는 공감. 나도 사실
뭘 큰 걸 바라면 더 안 될 것 같고, 욕심일 것 같고.
아, 큰 걸 바라면 안 된다. 욕심이다. 참 되게 보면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 <laughs>
싹 T? 아, F야, F.
쌉티야? F?
F.
그거 F야?
나 F야.
T잖아.
F라고.
아, F야? 아.
어떻게 보면은 그 얘기가 맞는 얘기일 수도 있지. 나도 사실은 항상 내가 얘기했던 게 당신한테도 그랬잖아. 더 좋아지는 건 사실 바라지 않고 이대로 나는 그냥 평생 사는 것만 해도 감사할 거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냥 완치됐으면 좋겠다, 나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아, 한 번이라도? <laughs> 한 번 정도는 바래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뭐 그냥 생각이 난 게 뭐 그랬는데,
어, 그게 아마 이럴 수도 있다라 생각을 하는 게 사실은 내가 1년 정도를 지금 이제 투병을 하면서 당신이 봤을 때는 다른 사람들보다 워낙 활동적이었고 전혀 아픈 사람처럼 행동을 안 하고 살아갔잖아.
음, 그러니까 그게 또 착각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나는 다들 아픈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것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는 오빠가 워낙 아픈 티도 안 냈고 엄살도 안 부리고 그냥 잘 참으니까 아, 이렇게 힘든 항암을 해도 아, 잘 견디는구나, 버티는구나, 괜찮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오해를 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긴 해.
나도 약간 사실은 그거에 좀 공감을 하는 게 나도 되게 힘들고 그런데도 내가 이제 내색을 하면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잖아. 특히 이제 지금 사실은 이제 주 보호자인 엄마도 옆에서 내가 막 아파서 힘들으면 엄마도 맥 빠지고 힘들어지니까 정말 난 티 안 내려고 진짜 남몰래 울고 막 이랬었거든.
음. 참는 게 능사는 아닌데.
참는 게 능사는 아니지.
워낙 오빠가 잘 참는 것도 있었으니까. 이제 그게 나였으면 나는 워낙 엄살이 심한 사람이니까.
지금 마음은 좀 어때? 내가 이제 사실 나도 어떻게 보면 이게 말이 씨가 된다고 할 수도 있는데 1년이라는 그 시간이 되면 항상 위기가 올 거라고 나는 내가 솔직한 얘기로 입 밖으로 내가 그 얘기를 계속 꺼내왔기 때문에 사실 1년 차에 이제 또 복수가 다시 좀 차면서 나는 기본적으로 지금 솔직히 되게 무섭거든.
음, 나도 두려워.
무섭고,
아니, 나는 무섭고 두렵고, 그런데 이제 그거 생각나. 오빠가 7월 초에 우리가 하준이가 캠프 갔다 온 기준에서 7월 초에 진단을 받았잖아.
음,
근데 막 그때도 항암을 한 해 만에 막 그랬던 기로였고 지금도 나는 또 무서운 게 오빠가 항암 안 하고 싶어 라고 매 계속 나 만날 때마다 말하잖아. 근데 어떤 선생님들과 항암 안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무섭고 그렇지만 그때 진단받았을 때도 항암하고 1년 동안 그래도 잘 버텼으니까 지금 아무리 이제 다시 1년이 1년째가 고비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1년을 살자라는 생각으로 그냥 항암하면서 그렇게 하면 또 1년도 살 수 있는 거고 이게 그렇게 또 5년, 6년 된 사람들 이렇게 다 오래 버틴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버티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제 나도 무섭지.
아, 그치, 또 뭐 1년이 2년이 되고.
오빠가 이제 다들 옆에서 얘기하니까 복수가 차는 건 진짜 위험하다.
이게 사실은 이 시청자분들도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항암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이게 진짜 되게 환자 입장에서 내 몸을 내가 제일 잘 알잖아.
그치, 제일 잘 알아.
근데 내가 복수를 빼가면서 항암을 하면서 할 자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지금 복막 전이에 대한 복수가 좀 심하지 않다고 생각을 할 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약을 바꿔서 시도를 해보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지금은 먹는 게 복수가 다시 차면서 예전에 10을 먹었다면 지금은 아예 5로 줄었어?
거의 한 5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한 6, 7?
3? 7? 컨디션은 어때?
컨디션은 그때가 10이었다면 지금 상태도 6, 7 정도 되는 것 같아.
10이었다면.
뭐 5까지 바닥으로 떨어진 건 아닌데 한 6, 7 정도인데 기본적으로 좀 날이 더워져서 그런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내 특성상 힘들어도 안 힘든 척 하면서 뭔가 활동적이려고 자꾸 하다 보니까 어제 이제 또 경석이하고 이제 애들이 그런 얘기 하는 거야.
그치?
형, 일반 사람들도 형처럼 먹고 형처럼 운동하면 살이 다 빠지겠다. 근데 나도 그거는 내가 솔직한 얘기로 아, 그런가 보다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
왜냐하면 보통 지금 내가 평상시에 맨발 걷기를 한다고 하면서 맨발 걷기만으로 하루에 보통 한 14,000, 5,000보를 걷고 있으니까
아이, 그럼. 그 당연한 얘기인 거지. 지금 오빠는 살 찔만한 그런 거를 지금 에너지 소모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살이 찔래야 찔 수가 없지. 그렇다고 뭐 탄수화물 이런 걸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오빠는 이제 살 찌우거나 뭐 빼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유지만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렇지, 나는 지금 유지하는 게 목적이지. 근데 그 유지조차도 힘들어지는 상황이 아닌가. 먹는 게 힘들긴 하지만 최대한 먹으려고 일단 노력을 하지. 당신 내가 <clears throat> 호스피스 알아봐 달라고 했잖아.
응.
뭐 사실 이런 얘기 물어보는 거는 당신 마음도 아플 텐데 어땠어 그냥?
아, 그냥 딱 드는 생각은 그걸 왜 굳이 알아봐야 돼 이런 생각이 들면서 미리 준비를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호스피스 가게 될까? 이런 생각했었어. 그냥 이렇게 알아보면서. 오빠는 죽음은 생각해봐?
아니, 암 환자가 되고 나서 사실은
좀 초연해지지. 죽는다 생각 안 했잖아.
죽는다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최근에 와서는 내가 그런 생각을 조금 하는 것도 사실이야. 사람이다 보니까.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죽나 이렇게 아니면은.
그러니까 지금 솔직한 심정을 얘기하면 사실 이제 아, 이게 당연히 쉽지 않은 거였지만 아, 이게 나한테도 위기가 이렇게 또 어렵게 또 찾아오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복수가 만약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반복이 되고 한다라면은 사실 정말 힘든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암 환자들의 공통적인 어떻게 보면은 이 말기암 환자로 가는 예후, 복수가 차면서 뭐 악액질이 오는, 그러니까 악액질이라는 게 못 먹는 악액질이 아니라 근육이라는 이제 막 살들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인간이니까 이제 누구나 다 죽겠지. 언젠가는 죽고 다 하지만 그냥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항상 그 얘기지. 내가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고통이 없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 그렇게 바라는 것조차도 내 욕심일 수도 있지. 물론 당연히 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하고 살아야겠다는 의지가 더 강하니까 지금 먹는 거고, 내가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는 거고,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거겠지. 근데 이런 이제 해결책을 찾고 이런 하는 부분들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 소비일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답이 없는 거를 자꾸 내가 찾으려고 하니까, 답을 찾는 건 아닌데 그냥 내 마음에 좀 뭔가 평온함? 내 나름대로 위로를 받고 싶은 거야. 그냥 우리가 엊그저께 천자로 가서 선생님이 아, 지금 아직은 뺄 때가 아닌 것 같다, 양이 많지 않다, 그런 말 한마디만 들어도 사람이 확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전환이 되는 것처럼 그냥 내 스스로도 자꾸 좋은 거를 생각을 하려고 막 노력을 하는 중이지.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럴 때는 진짜 주변의 환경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막 예를 들어서 뭐 괜히 이제 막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아, 근데 오빠가 막, 뭐, 호스피스를 간다면은 병실에만 누워만 있는 것도 엄청 답답해할 것 같은데.
<laughs> 제일 걱정이잖아, 그게.
어.
난 그거 못하지.
그리고 막 이거 뭐 굳이 호스피스뿐만 아니라 그냥 지금 오빠가 움직일 수 있고 이런 게 진짜 너무 다행이다.
난 지금도 이 상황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감사하고 있고, 또 사람이라는 게 이런 그냥 진짜 주어진 지금 환경 안에서 항상 감사하고 더 뭔가를 바라지 않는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그럼 생각이 계속 바뀌고.
어떨 때는 또 막 그냥 원망도 하게 되고,
그럼.
그리고 생각이 하루에도 막 골 수십 번, 골 수천 번 왔다 갔다 하고.
아, 당연하지. 생각만 그래죠? 이런 뭐 이런 기분이나 막 이런 것도 막 계속 바뀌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현재 내가 내 스타일 알잖아. 나는 진짜 어떤 상황이 되면은 내가 뭐 멘탈이 강하다, 난 이런 얘기는 못하지만 그,
뭘 멘탈이 강해, 세상 쫄보가.
쫄보지. 나 쫄보잖아, 되게. 근데 나는 항상 주어진 상황이 딱 맞닥뜨리면 그거를 헤쳐나가는 건 누구보단 잘한단 말이야.
세상 쫄보야.
빨리빨리 그거를 받아들이고 대응하고 그 다음에 내가 힘들면 힘든 상황에서 좋은 걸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위기 대처 능력은 내 나름대로 강해서 내가 빨리 헤쳐나가서 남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은 되게 멘탈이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나는 사고가 나면 사고 나는 순간 한 번에 욱하고 그걸 그냥 바로 받아들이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별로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니야.
또
지금 오빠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최선을 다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 좋다니까. 이런 말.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나는 항상 어떻게 보면은 되게 과소평가하는 것 같아, 항상.
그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근데 지금 오빠가 할 수 있는 지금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하고 있어, 오빠는.
근데 나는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아, 여기서 내가 부족한가?
부족한가? 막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자라오는 환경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모르겠어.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참고 뭐 이렇게 해야
나는 참아야 된다. 막 더 열심히 해야 된다. 맨날 그런 이 강박관념으로 살아오다 보니까 만족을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냥 만족하고 그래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조금씩 쉬면서 그냥 좀 내려놓자. 어떻게 보면 내려놓는다는 게 그 의미일 수도 있거든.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자. 그냥 이렇게 생각으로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 내일은 없다. <laughs> 난 그런 마인드로 살아.
이보다 더 힘든 일이 있겠냐. 더 내려갈 땐 없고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음.
그냥 지금보다 더 최악일 순 없다.
또 이제, 아, 지금은 이제 가장 고민인 게 약을 바꾸느냐 안 바꾸느냐.
난 바꿀 것 같아.
바꿀 것 같다고? 교수가? 교수님은 아직 바꿀 생각이 없어.
바꿔달라고 할 것 같다는 거지.
아, 내가? 아, 바꿔달라고 할 것 같다고? 아, 나도 약간 그쪽으로 좀 기울긴 하거든. 마음 가는 대로 해야 되나?
근데 그거는 수십 년간 많은 이제 해왔던 선생님을 무시는 못해.
경험을. 그치.
그 감을 무시는 못하고.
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좀 어떻게 보면은 미리 앞서가는 거일 수도 있어. 그치?
오빠 병기에서는 이거를 계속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그러면 내가 선생님한테 솔직하게 물어볼까? 그때 이제 가서, 4일날 가서.
뭐라고?
선생님, 제가 이렇게 해서 만약에 복수가 제 말로 잡히지가 않는다면 지금 일주일 단위로 지속적으로 하는 게 제가 과연 버틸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볼까?
그럼 교수님 버티셔야죠 라고 말하겠지.
어.
버티셔야죠. 제가 버틸 수 있으니까를 교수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아니, 그래도
내가 버틸 수 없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해야 교수가 어떤 피드백을 주겠지.
그러네. 아, 이런 거 보면 또 똑똑하다니까?
에?
내가 그냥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 그 나랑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셨던 분인데, 여기서부터 읽어봐봐. 이걸 읽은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해? 경험자잖아, 이분들은 또. 그러니까 정답이 없다는 전제 조건은 맞지만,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거지. 뭐냐면, 이 사람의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가치관이 이쪽으로만 딱 치우쳐 있으면은 그냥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거야. 이게 사실은 가장 무서운 게 동전도 양면이 있는데 한 방향만 밀어붙인다고 해서 될 부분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나한테 얘기해 준 게 당신은 무조건 그 매뉴얼대로 항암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그 약제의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거죠.
그건 당연한 건데 과연 그 상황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항상 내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내가 지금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당연히 유지를 해야겠지만 이제 변수라는 게 항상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고민이 되는 거지.
지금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봤자 본원에 있는 우리 그 교수님은 무조건 자기 생각으로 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그게 아니었더라고. 내가 이번에 교수님하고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면서 내 의견을 정말 강력하게 얘기를 했거든.
그러면 오빠 지금 나 이렇게 막 언뜻 이렇게 스쳐서 가는 건데.
아, 잠깐만, 말 잘라서 미안한데 기록지에 내가 띈 거 당신 안 보여줬지?
음.
거기에 내가
그 뭐 선생님이 뭐 폴피리 그거 뭐 이렇게 한다 그 얘기했잖아.
어 다음 약지에 폴피리녹스 고려라고 써놨다니까?
고려라 써서 어 그래 그거 오빠가 얘기했어. 근데 지금 내 잠깐 든 생각인데
음,
과감하게 솔직히 본원에서 항암제를 해주는 것밖에 없잖아. 우리가 본원에 다니면서 나아서 뭐 수술을 받아갖고 뭐 완치하겠다 이런 게 아니면 과감하게 본원을 포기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선생님과 조율을 해서 맞을 수 있는 2차 병원으로 가는 건 어때?
음. 시샘 예약했잖아, 그래서. 근데
그럼 진짜 과감하게 풀피리 하고 싶은데 안 해주면 오빠
아, 잠깐만. 지샘 얘기하니까 생각났다, 지금.
지금 예약 있잖아.
지샘 예약이랑 그거랑 겹쳐 있거든.
7월 4일이야?
음, 그러니까.
지샘을 바꿔야지.
근데 내가 지금 또 너무 앞서가는 거일 수도 있고.
그치. 이게 되게 조심스럽긴 해.
음.
뭐, 그런 거 진짜 막말로 얘기하면 네가 의사도 아니고 왜 근데 내 몸은 내가 잘 아는 환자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도 항상 근데 그 얘기도 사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좀 고깝게 받아들이면은 네 몸 네가 잘 알면 네가 그럼 치료하지 병원 뭐하러 가냐 이렇게 이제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그냥 생각만 이렇게 많고 그런 것뿐이지 또 어떻게 실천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억지로는 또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도 사실은 본원을 뭐 안 가겠다 이런 게 아니라 본원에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긴 있을 거라고.
어, 어.
왜냐하면 교수님하고도 여지껏 1년이랑 가까운 시간 동안 해왔는데 뭐 교수님이 당연히 자기의 그런 프라이드도 있고 다 한데
일단 선생님이랑 라포 형성이 좀 돼 있어서 수용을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솔직하게 교수님한테 여쭤봐야지. 근데 정말 이게 난 교수님하고 진지하게 한 10분 이상을 얘기하고 싶은데도 시간이 없어. 이 현실이 너무 싫은 거야.
어쨌든 복수하는 거는 1차 병원 본원에서는 해주지 않아. 2차 병원에서 우리가 오빠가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 그게 또 답답하지 않아?
원래는 이런 것도 다 본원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본원으로 가는,
내가 여쭤봤거든. 선생님 혹시 천자를 하게 되면 교수님 외부에서 그냥 할까요? 그랬더니 네, 뭐 그렇게 하셨잖아요.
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그 뉘앙스도 난 뭔지 솔직히 모르겠어. 의도가. 야, 네가 뭐 알아서 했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물어봐. 이런 의도인지 아니면 아 그렇게 하는 게 빠를 수 있고 편할 수 있으니까 편할 때 그렇게 하셔도 된다. 나를 그냥 어느 정도는 그래도 여지껏 1년 동안 관리를 내가 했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뭐 알아서 해도 잘할 테니까 큰 문제 없으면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그렇게 그냥 믿고 얘기하시는 건지 그것조차도 판단이 잘 안 서는 거야.
그 교수님 자체의 스타일인 거지.
어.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라도 그냥 속된 말로 아유, 거기가 빠르고 그럴 수 있으니까 너무 불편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 라고 얘기하면 정말 환자도 편한데, 너무 뭔가 여지를 남겨두는 그런 뉘앙스들이 이제 환자를 더 힘들게 하는 거지.
거기가 빠르고 좀 잘 대응이 빠르니까. 그치. 수많은 선택과 기로들과 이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더 혼란스러운 거지.
더 답답한 거지.
또 내 입장에서는 괜히 치료받는 와중에, 아니 당연히 교수님도 사람인데, 사람이 그렇잖아.
결국 미운 털 박힐까 봐.
나한테 도전적이고 나한테 적대적인 사람한테 친절하고 싶진 않아. 아무리 직업이어도. 나도 20년 넘게 자영업하면서 서비스업을 했지만 솔직한 얘기로 손님한테 땡땡거리고 뭐 이렇게 그냥 그러면은 나 역시도 손님한테 친절하고 싶진 않거든.
재수없지. 그럼 그대로 하는 거지. 사람은 다 상대성이야.
그러니까 내가 1년 동안 진짜 교수님한테 엄청 그냥 진짜 최대한의 예를 갖춰서 난 했단 말이야. 항상 들어갈 때 문 두드리고 들어가고, 알잖아, 내 스타일.
응.
나는,
나도 들어오지 말라고 했잖아. 교수님한테 이상한 거 한다고.
그러니까 당신 들어오지 말라고 한 이유가 어차피 나를 통해서 얘기를 다 들을 건데.
나도 궁금한 거 물어볼 수 있는데 오빠가 되게 선생님 기분 나쁘게 할까 봐 <laughs> 오빠 못 들어오게 한 거 있잖아.
아, 그래. 그래, 맞아.
일단 두 가지 대안을 해. 오빠가 선생님한테 진짜 체력이 안 될 것 같아서 2주 단위로 하고 싶다. 아니면 약제를 바꾸고 싶다는 걸 좀 얘기해봐서 선생님도 어떤 수용을 하거나.
아, 그것도 솔직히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약제, 제 말을 포기하기가.
또 제 말을 포기하기가?
약이 너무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온이든 폴필이든 둘 중에 하나를 하면은 이제는 서드 약은 쓸 생각도 못하는 상황이 되거든, 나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와이프하고 앞으로의 계획 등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봤어요. 사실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결국에는 어떤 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앞으로 상황이 참 어떻게 될지 저도 사실은 두렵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고, 무서움이나 두려움이나 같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두려움과 무서움은 사실은 조금 틀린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겪어보면서 느낀 건데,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항상 노력하지만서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지금 오늘 할 수 있는 걸 하자.
네, 알겠습니다. 저희 와이프 말대로 오늘 할 수 있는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면서 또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